최근 케이팝 팬덤의 응원 풍경이 임영웅 때문에 완전히 바뀌고 있다고 하는데요. 임영웅과 그 팬덤이 만든 문화가 한국 가요계 전체에 영향을 끼치고 있다고 합니다. 과거에는 화려한 명품 선물과 억 단위의 서포트가 팬덤의 위상을 증명하는 척도였다고 하네요. 그런데 이제는 아티스트의 이름으로 실천하는 기부가 그 자리를 대체하고 있다고 합니다. 더 놀라운 건 하이브, 제이와이피, 에스엠 등 대형 기획사들이 팬 서포트 및 선물 수령 금지 방침을 내놓았다는 사실인데요. 고가의 선물이 사회적 위화감을 조성한다는 비판을 수용한 결과라고 하네요. 선물을 주고 싶어도 전달할 길이 막힌 팬들은 자연스럽게 아티스트의 이름으로 기부하는 방식을 선택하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임영웅의 팬덤 영웅시대가 이러한 기부 문화를 상징하는 대표적 사례로 꼽히고 있는데요. 영웅시대는 매년 임영웅의 생일과 데뷔일을 계기로 소아암 환아 지원, 수해 이웃 돕기, 취약계층 후원 등에 꾸준히 성금을 기탁해왔습니다. 누적 기부액이 무려 수억 원대에 달하는 것으로 알려지며 기부하는 팬덤의 표본이 됐다고 하네요. 문화 전문가들은 임영웅 팬덤이 만든 기부 문화가 케이팝 전체로 확산되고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이러한 기부 응원은 아티스트의 브랜드 가치를 높이는 데도 결정적인 역할을 한다고 하는데요. 그 가수의 그 팬이라는 대중의 찬사는 아티스트의 이미지를 긍정적으로 구축하며 선순환 구조를 만든다고 합니다. 팬들은 우리가 좋아하는 가수가 선한 인물로 기억되길 바란다며 기부 문화에 적극 동참하고 있다고 하네요. 임영웅과 영웅시대가 만든 새로운 팬덤 문화, 이제 케이팝 전체의 새로운 기준이 되고 있습니다.